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김다현 양이 라디오 방송 출연 도중 본인에게 중2병이 온 것 같다며 깜짝 발언을 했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헤쳐가는 게 인생이 돌아오자. 아이고, <laughs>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라디오 출연이 되게 오랜만이라면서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김혜영과 함께 너무 나오고 싶었어요.
아, 그랬어요?
네, 또 언니 오빠들도 많이 나오셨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와서 너무 좋고 또 단독 출연이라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laughs> 저는 다현 양을 만나서도 참 기뻤지만 아빠 같이 오셨잖아요.
맞아요.
오랜만에 뵈서 너무 반가웠어요. 네.
네. <laughs>
아빠 이렇게 댕기머리 따고 이렇게 방송하실 때 그때 같이 했었거든요.
네. 와, 엄청 예전부터.
오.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네네. 자, 요즘에, 자, 이제 내년이 되면은 15살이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는 15이면 <laughs> 중2병.
<laughs>
<laughs> 누구나가 다 무서워한다는 중2인데 본인한테는 중2병이 올 것 같지 않죠?
제가 보기에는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laughs> 아니, 저는 사실 지금까지는 정말 한 어렸을 때 지나갔다고 생각했는데 요새 드니까 뭔가 별로 막 큰 일도 아닌데 사소한 일에 막 갑자기 화가 나고 막 갑자기 눈물이 나올 때가 있어요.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이게 왜 그러나 생각했는데 중2병인 것 같기도 합니다.
네. 그래요. 엄마가 갱년기이지 않죠?
저희 어머니는 제가 보기엔 지나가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엄마가 갱년기일 때는 중2병 표를 내면 안 돼. 갱년기가 이겨. <laughs>
이렇게 조용히.
아, 그렇지.
<laughs>
조용히 조용히. 네. 한병희님, 김다현 양이 가장 소중하게 간직하는 보물 1호는 무엇일까 궁금하네요. 뭘까요? 보물 1호는?
저는 이제 보물 1호라면 솔직히 이제 사람으로 하면 팬님들인데, 근데 이렇게 물건으로 하면 저는 마이크랑 인이어예요.
아. <gasps> 방송할 때, 노래할 때.
왜냐면 네, 저희 팬님들께서 커스텀 마이크하고 인이어를 제작이라고 해서 이렇게 팬님들께서 저에게 선물해 주신 거예요.
제작을 해서.
그래서 이렇게 인이어에 제 이름 써져 있고 마이크에 제 이름 써져 있고 이런데 그걸로 부르면 정말 힘이 나고 또 인이어 있으니까 너무 모니터도 잘 되고 진짜 이렇게 팬님들이 주신 거 쓰면 힘이 저절로 나요.
네. 네. 저 같아도 그걸로 보물 1호로 하겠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굉장히 바쁘다는 얘기 많이 들었었는데 어때요? 가을 분위기에 어울리는 무대에 섰을 때, 아, 나 이 무대가 요번에는 좀 기억에 남아요 하는 무대가 있어요?
저는 뭐 워낙 이제 공연을 많이 가면 늘 또 많은 응원과 사랑 보내주셔서 다 기억에 남지만 저는 그 중에도 기장 멸치축제라고 있어요.
그렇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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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
네, 근데 제가 그때 감기에 걸렸어요.
어이구, 저런.
그래가지고 공연하기 전에 너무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올라가니까 원래 약간 부산 분들이 좀 원래 박수를 많이 쳐주세요.
맞아요. 사연도 진짜 많이 오고 편지도 많이 쓰는 곳이 경상도의 부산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박수와 함성 받으니까 오히려 힘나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 공연하고 감기가 나았어요. <laughs> 바로.
야, 비타민이었네, 박수가.
그래서 저한테는 엄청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어허, 기장에서 나는 그 멸치는 좀 맛을 보긴 봤어요.
기장에 저희 애가 기장도 부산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부산에 저희 할머니가 사세요. 네, 그래서 자주 가는데 솔직히 원래 멸치를 안 먹어요.
아.
<laughs> 안 먹어요.
<laughs>
근데 가서 먹었더니 맛있었어요. <laughs>
<laughs> 안 먹는 거 비밀로 해주려고 했었는데 가서 먹었구나. 님?
10월 공연 행사 24개 행사의 신 김다현 공주. <laughs>
어? 10월 달에 행사가 이렇게 많아요? 24개가 있어요?
네, 요새 또 행사가 많을 또 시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9월도 많았고 10월도 이제 많이 있어서 또 많은 또 현장에서 뵈러 갑니다.
아, 맞아요.
<laughs>
사실은 5월 달에 행사가 많고 이 가을에 풍성한 게 수확의 계절이라서 행사들이 진짜 많이 있는데 어디 어디 가는 다 기억은 다 못해.
맞아요. 네.
아버지가 다 기억하고 계시겠죠?
이제 일정표에다가 <laughs> 정리를 하고, 이제 막 너무 와닿았던 데는 또 기억나기도 하고.
<laughs>
근데 공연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laughs> 아, 체력 관리 잘해야 되겠어요. 식사 같은 건 좀 잘하는 편이에요?
네. 이제 약간 옛날엔 좀 입맛이, 입이 좀 짧아가지고 안 먹었었는데 요새 또 공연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입맛이 생기는 중인 것 같아요.
아. 네. 아, 사실 이게 연예계는요, 체력전이에요.
네. 맞아요.
체력이 건강하고 튼튼해야지만 오래 버티지, 그렇지 않으면 진짜 가다가도 링거 맞아야 되고, 병원 가야 되고, 그런 거 팬들은 원하지 않으실 거야.
<laughs> <laughs> 네, 맞아요.
맛있는 거 골고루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24개 행사, 어머, 난이 또 들어올 것 같아.
<laughs>
<laughs> 2365님, 행사 요정 김다현 양, 행사 다니니라 TV 나오랴, 학교는 언제 간다뇨 하셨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 저는 이제 홈스쿨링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그래요. 아, 아빠가 살짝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좀 공부를 좋아해요. 그래서 공부하면서 노래도 같이 하고 방송도 하고 좀 다양하게 좀 많이 하고 싶어서 아무래도 학교를 다니면 시간 때문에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걸 다 못 하잖아요.
네. 그치.
그래서 지금 홈스쿨링 하면서 열심히 다 하고 있습니다.
역시 선생님은 엄마와 아버지.
아버지 그리고 또 강의 <laughs> 보고 하니까. 네.
그래요. 그래도 가끔은 아, 친구가 보고 싶다 하는 것도 있을 거예요. 뭐 항상 방송을 하다 보면 이모들, 삼촌들을 만나긴 하지만 그분들도 좋지만 그래도 내 또래 친구들이 그리울 때가 있잖아요.
네, 뭐 가끔씩 그리울 때 있어요. 왜냐면 이제 뭐 옆에서 친구들 있고 하면 비슷한 또래 보면 친구 보고 싶기도 한데, 근데 저는 좀 약간 언니 오빠들하고 좀 잘 맞아요.
맞아.
네. <laughs> 그래서 언니 오빠들이 더 편한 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다현이 비율을 맞춰주는 게 아니라 다현이가 <laughs> 언니들의 비율을 되게 살살살 맞춰주는 성격이 진짜 좋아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요. 자, 그러면 판소리를 진짜 잘한단 말이죠.
<laughs>
국악 트롯 요정이라고 우리가 부르잖아요.
네.
언제부터 이렇게 판소리를 배웠어요?
제가 판소리를 4살 때 시작했어요.
아이고 머니나.
<laughs> 근데 언니가 3살 때 했는데 언니가 하는 걸 보고 제가 좀 흥얼거렸대요.
어. 어? 어.
그래서 아버지께서 너가 재능 있는 것 같다.
아.
해보자 해서 4살 때 시작해서 그때는 그냥 얼떨결에 했는데 지금까지는 이제 좋아서 매력 있다고 느껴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어. 음? 아니, 어떤 매력이 있길래 지금까지?
사실 대중분들이 같이 따라하기에는 판소리가 좀 어렵잖아요.
그렇죠.
근데 또 한과 흥이 많아서 뭔가 대중분들이 이렇게 많은 사람을 좀 끄는 매력이 있지 않나.
음. 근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또 판소리가 또 좋거든요. 우리의 소리가 좋은 거 있어요.
<laughs> 맞아요.
그러면 그 실력 갈고 닦은 거 이 자리에서 짧게 좀 한번.
그럼, 아이고. 네, 자.
예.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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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오.
<laughs>
<laughs>
지금 저만 들은 거 아니죠? 많은 분들 다 들으셨죠? 네. 빠져듭니다. 빠져들어요. 네. 6089님이 국악창법 차이점을 알려줄 수 있나요? 궁금해요. 예.
국악창법하고 차이점을 원하시면 트로트랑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그렇죠. 그거 비교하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단 뭐 한과 뭐 이런 정서를 담는 거는 비슷한데 아무래도 창법이 조금 다르죠.
음. 음.
뭐 국악 같은 경우는 아까 하듯이 그냥 밀고 그냥 떠는 음이 많은데 트로트는 잘 잘하고 좀 뭐라 해야 되지?
어허. 어. 아.
간드러져요. 그래서 좀 더 따라 부르기 쉽고 그리고 좀 더 대중성 있는 느낌이지 않나.
음. 그렇지. 네. 근데 항상 어르신들이 그러잖아요. 이렇게 트롯을 하려면은 좀 국악을 하신 분들이 하면은 더 많이 유리하고 깊이가 있다라는 표현하는데 진짜 그래요.
맞아요. 네.
해보니까.
네, 이게 뭐라 해야 되지? 단전에 힘이 생겨요. 국악을 하면.
오호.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트롯 할 때 뻗는 음도 확실히 더 편하고 뭔가 좀 단단하다 해야 되나?
아, 네.
네, 그런 느낌 있는 것 같아요.
30살 먹은 아이가 아닙니다. <laughs> <laughs> 아직 10대인데 이렇게 어른처럼 <laughs> 경험담을 너무나도 얘기를 잘해주고 있어요.
<laughs> <laughs> 네.
콩으로 6293님 찰지게 말도 국보급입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콩으로 6203님 김다현 천재. 이영옥님은요 성격이 부침성이 어우 좋아요 하셨습니다.
좋아요.
<laughs> 자, 그럼 트로트를 하다가 정식으로 그래 한번 내가 노래를 해봐야 되겠다 하는 건 언제였어요? 국악하다가 트로트로 한.
6살. 6살 때였는데 그때 처음 트로트를 뭔가 접했어요.
네.
그래서 입문곡이 내 나이가 어때서였는데 그 곡으로 처음 시작해서 전국 노래자랑에 또 도전을 했었어요.
예, 모든 분들은 전국 노래자랑.
맞아요.
<laughs>
근데 그때 예심이라고 해서 두 번 하고 그 다음에 본선 가서 송해 할아버지를 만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두 번째 탈락해가지고 울었어요.
저런. 아니, 탈락도 한 적이 있었어요?
<laughs> 네, 근데 그때는 제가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그래서 아, 내가 잘할 수 있겠지 하고 7살 때 또 도전했는데 또 떨어졌어요. <laughs>
<laughs> 쓴맛을 그때 다 봤구나.
아유, 그래서 송해 할아버지 못 만난다고 엄청 울었던 기억도 있습니다.
<laughs> <laughs> 일찌감치 그 쓴맛을 봐서 다행이에요.
<laughs>
<laughs> 자, 신곡이 나왔다는 소식 듣고 또 사실 뭐 김혜영과 함께해서도 이 노래 자주 소개를 하긴 했었어요.
네.
하트 뿅.
뿅!
네.
맞아요. 이 곡이 신나요. 그래서 어린 친구들부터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까지 좋아할 곡이고 또 많은 사랑 주셨으니까 제가 이 곡으로 돌려드리려고 준비한 곡입니다.
네. 네. 하트뿅이 댄스 트로트잖아요.
네.
미스트로트 뭐 양지은 언니 그리고 홍지인 언니들이 다현이는 댄스 완성형이다라고 표현하는데 저는 사실 아버지가 훈장님이어서 야 춤추지 말아라 이렇게 표현하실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나 봐요.
<laughs> 진짜요? 어머. 네. <laughs> 네, 저희 아버지도 오히려 제가 춤추면 귀여워하시고 그리고 솔직히 좀 잘 춘다기보다는 너무 좋아요, 춤을.
아.
네, 그래서 유튜브 보고 이제 요즘 나온 뭐 곡들 같이 약간 커버 댄스로 춰보기도 하고 어렸을 때 댄스 학원도 다니고 그래서 좋아하는 편입니다.
네. 아, 그렇구나. 자, 아주 특별한 초대석 사랑스러운 국악 트롯 요정 김다현 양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버님이 그래도 훈장님이시기 때문에 이제 서당에서 이제 공부를 더 많이 하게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어른을 만나면 어떻게 해야지 된다라는 얘기는 참 많이 해 주셨을 것 같아. 예의 범절에서 특히.
맞아요. 저희 아버지께서 훈장님이시다 보니까 이제 생활에 뭐 필요한 예절을 많이 가르쳐 주셨어요.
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일단 어른들 만나면 말씀 끝까지 듣고 얘기해라.
맞아.
뭐 약간 버릇없이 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인사하는 것도 이제 어렸을 때부터 배워왔고 그래서 이제 아버지한테부터 예의를 배워오다 보니까 지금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네, 배웠던 게 좋은 것 같아요.
어허. 그렇죠.
네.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몸에 배었기 때문에 자동으로 나와서.
네. 네.
그렇죠. 집안 교육이 그래서 참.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배우니까 이제 몸에 익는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아버지한테 엄마한테 싫어, 안 해, 못해 이런 얘기는 안 해보는 것 같아요.
보통은 많이 안 하죠.
어?
보통은 이제 가끔 진짜 제가 싫을 때만 말씀드리고 보통은 다 맞는 말씀이셔가지고.
어? 음? 어. <laughs> 아버지의 말씀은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자, 이거군요. 공주님 라이브 듣고 파요 하셨는데, 그래 라이브 어떤 노래 들려주시겠어요?
오. 저는 그냥 웃자라는 곡을 준비했는데 이것도 제 곡이에요.
아, 맞아.
네, 그래서 이제 힘든 세상 이제 웃으면서 살아갑시다.
네.
다현이 노래 듣고 많이 웃으시라고 준비해.
좋다. 하셨습니다. 바로 그 노래 라이브로 띄워드리겠습니다. 우후.
어찌 세상이 호락호락하더냐, 사는 게 뭐냐고 묻지를 마라. 허허 허허 그냥 웃자. 그 어디에 내 편 하나 있더냐. 외롭게 산다고 억울하게 산다고 난파선처럼 넓은 바다 위 그 누구에게 기대지 마라. 헤쳐가는 게 인생이더라. 허허 허허 그냥 웃자. 호, 호, 외롭게 산다고 억울하게 산다고 넓은 바다 위 난파선처럼 그 어디에 내 편 하나 있더냐. 그 누구에게 기대지 마라. 헤쳐가는 게 인생이더라.
어린 나이에 어쩜 이런 목소리가 나오는지 감탄만 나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다현 양이 너무나도 존경하는 선배의 노래 한 곡을 예, 저희가 들어보려고 해요. 어떤 선배 노래?
네. 바로 나훈아 선생님인데 정말 제가 오래 전부터 존경해왔고 제 롤모델이세요.
아,
그래서 제가 나훈아 선생님 콘서트도 보러 갔었고 정말 나훈아 선생님처럼 멋진 가수, 또 다양한 음색도 구사하고 카리스마 있는 멋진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네. 0942님이 1시간 짧아요. 유유 벌써 끝이에요.
진짜 빨리 가요. <laughs>
황세진님, 대형 가수 다현 응원합니다. 김준규님, 다현 가수 팬들과 꽃길만 걸어요. 공주님 파이팅 하셨는데 우리 이게 끝이 아니잖아요.
파이팅!
그렇죠?
네.
또 나오실 거잖아요.
<laughs> 아, 그럼요. <laughs>
<laughs> 네, 오늘 1시간 함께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네, 항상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쁘게 성장하는 그 모습을.
감사합니다.